다솔 대물팀입니다. 오늘은 소양호 최상류권 뒤에 보시는 인제대교 포인트인데, 이부, 이 인제대교 포인트는 백칠십팔 미터, 소양댐 수위가 백칠십팔 미터 어반대에서부터 낚시가 되는데 오늘은 백팔십일 미터가량 됩니다.
네. 네네.
그리고 뭐 이 현재 지금 하루에 수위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빼고 있는 상태고, 장마를 대비해서 댐 물을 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월성님은 오늘 이 포인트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고 계세요?
맞습니다. 네. 네. 솔직히 처음에는 그 반신반의했습니다. 지금 배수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것도 이제 소양에서 최상류권인 이 인제대교 포인트에 와 있는데, 과연 배수 시기에 최상류에서 과연 낚시가 될까?
네,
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상황은 좀 반대네요.
네, 네. 그 포인트를 좀 돌아봤는데, 뭐 며칠 전서부터 많이 낚으신 분은 뭐 수량 붕어를 좀 많이 낚으신 분들도 있고, 일부 모랑도 있고 그런데, 오늘 저희 둘이서 한 삼 미터 이내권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심은 약 삼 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고, 지금 바로 앞에는 그 육초대가 이제 살짝 물에 잠겼다가 다시 이제 드러나는 상황이고요. 수심 차이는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. 하루 그 빠지는 물의 양이 거의 한 십 센티미터 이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, 일단은, 음, 입질이 간혹 들어오긴 하는데, 일단 밤낚시까지 해보면은 꽤 괜찮은 조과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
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인제대교가 보이는 최상류 포인트입니다. 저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많은 조사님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는데 상황은 뭐 썩 좋진 않습니다. 오전부터 시작을 해서 삼 미터에서 삼, 사 미터에서 삼 미터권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오후가 갈수록 좀 씨알이 작아지고 밤 시간이 돼야 조금 더 커진 씨알의 붕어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 마리 나옵니다. 아, 씨알 준수합니다. 어제부터 오늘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대략 한 오십 수 넘게는 잡은 것 같습니다. 일단 큰 씨알이 없는 게 아쉬운데요. 지금 그래도 배수하는 지금 이 시기에 댐낚시에서 이 정도면은 훌륭한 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인제대교 주변 포인트에서 낚시를 했습니다. 어, 밤새 입질은 계속 있는데 원하는 큰 씨알의 붕어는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마리수나 씨알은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손맛을 보기엔 충분할 것 같고, 현재 배수가 계속 이루어지는 상황이고, 한 일주일 전서부터 배수가 계속 됐었는데 이 배수가 지속적으로 계속 되기 때문에 그때 붕어들이 더 안정되고 그러면 더 큰 씨알도 붙을 것 같고, 뭐 최대 호기는 일단은 장마철 오름수위가 되겠습니다. 그때까지는 완전 호조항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네, 좀
그래도 배수기에 이 정도 마리수면은
그렇죠. 괜찮죠. 네.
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.
네.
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.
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